안녕하세요. 힐링일기입니다. 산골 계곡에 올라왔는데요. 녹음이 짙어가는 여름 하얀 꽃이 만발하였습니다. 마치 나무의 소복이 흰 눈이 내려앉은 듯합니다. 꽃 향기가 이 계곡을 아예 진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인공 산야초 생약명으로 등대수라 하는 층층나무입니다. 오늘 이 나무의 생태적 특성과 효능, 식용 방법, 그리고 피를 흘리고 있는 장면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낙엽 활엽 강목으로 전국적으로 계곡가에 잘 자라며 높이는 20여 미터까지 자라는 키 큰 나무랍니다. 이 나무가 층층나무라는 이름을 가진 이유는 가지가 우산 모양으로 층층으로 돌려나기에 층층나무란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또한 층층으로 된 집 같다고 하여 아파트 나무라고도 하는데요. 이 나무는 햇빛을 좋아하는데요. 앞에 보이는 것이 층층나무입니다. 나무 하나에서 커다란 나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갈라져 올라가 가지고 온산을 가려버렸어요. 대단합니다. 수령이 100년은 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밑에는 다른 식물들은 자랄 수가 없어요. 저 층층나무가 올라가지고 하늘을 가려가지고 자기만 햇빛을 받고 햇빛을 거의 독점하죠. 그래서 욕심쟁이 식물인가 봅니다. 대단합니다. 꽃이 예쁘죠? 지금 한창인데요. 향이 좋고 꿀도 많아 벌과 나비들이 많이 모이는 밀월식물이죠. 이 나무는 재질이 단단하여 팔만대장경의 목판 재료로도 활용되었답니다. 이 층층나무가 오래되면 수피가 세로로 갈라지는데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오래된 층층나무가 있습니다. 이 수피를 좀 보십시오. 울퉁불퉁하며 세로로 이렇게 깊게 홈이 파져 있죠? 홈, 예. 이렇게 칼로 긁어놓은 거, 이쪽은 칼로 긁어놓은 것처럼. 여기 막 자라고 있는 층층나무가 있습니다. 이 잎을 한번 볼까요? 잎은 이쪽과의 말채나무나 산딸나무와 다르게 어긋나 있습니다. 이렇게 어긋나서 나오고 있고요. 달걀 모양, 타원 모양이라고 봐야지 되겠죠. 그 다음에 잎 뒷면은 하얀색으로 백색의 털이 약간 있습니다.
가장자리는 밋밋하고요. 뒷면은 흰빛이 돕니다. 잎맥이 휘어져 가지고 이 끝으로 몰리고 있죠. 열매는 둥근데 9월, 10월 콩알만하게 열려서 붉은색으로 처음에 시작해서 검은색으로 익어갑니다. 꽃을 한번 보시죠. 아직 막 피어가는 꽃인데요. 생약목으로 등대수라 하는데요. 이 나무는 가지와 줄기 껍질, 뿌리 껍질, 잎과 열매 등을 약재로 사용합니다. 껍질은 맛이 쓰고 열매는 달고 독성은 없습니다. 층층나무는 식이유황을 함유하고 있는 나무로 유명합니다. 산에 다니다 보면 지금 앞에 보이는 나무가 층층나무입니다. 이렇게 상처가 나면은 붉은색 유액이 나옵니다. 마치 피를 흘리는 것처럼. 아마도 유황 성분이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치료하는 과정일 것 같기도 하고요. 한번 따볼까요? 이렇게 해서 자기 상처를 치유합니다. 예. 유황은 당 수치를 내려주고 항암 효과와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 층층나무는 질병 예방과 피부 미용, 변비 치료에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3월에 층층나무 수액도 채취하여 드실 수 있는데 다른 나무에 비해서 양도 많이 나오고 성분도 뛰어나답니다. 중국 본초 강목에 허리가 아프거나 풍을 몰아내고 관절 통증을 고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층층나무는 강장작용, 이뇨작용, 거풍 해소, 요통, 소종, 종기 등의 효능이 있고 신경통, 관절염, 통증에 효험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층층나무에 함유된 유황성분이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각종 질병에 저항력을 높여준답니다. 저는 10년 전 암투병 중 통증과 염증을 잡기 위해 식이유황을 구입하여 먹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천연에서 나오는 유황이잖아요. 얼마나 좋겠어요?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 함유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항염증 효과를 통해 염증을 감소시키고 통증 완화, 면역 강화에 도움이 된답니다. 유황은 옛부터 유황오리 보약으로 사용했잖아요. 관절 통증이 아플 때 유황오리. 유황은 아무튼 염증 완화와 관절 건강 개선, 피부 건강 증진, 항암 등의 약재로 쓰였습니다.
층층나무의 또 다른 효능은 풍부하게 함유된 유황성분이 남성의 양기를 높여주는 효능이 뛰어나답니다. 음위와 조루, 발기부전 등의 층층나무를 사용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이 약용법으로는 층층나무 껍질과 열매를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약재를 물 2리터에 달여 층층나무 20 내지 30g을 넣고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서서히 줄여가지고 30분 정도 더 끓여 그리고 식혀서 드시면 됩니다. 개인에 따라 섭취하기 전에 원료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 여부를 확인해야 될 것이며 씨앗에서는 약간의 독성이 있으니 빼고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힐링일기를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